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 총괄 지원 담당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아이씨티 헬스케어팀 임현정 팀장입니다. 우선 감염병 및 수재에 대응 등 여러모로 바쁘신 가운데 이천이십 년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 수행 안내를 위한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번 진행될 교육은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연간 운영 현황 및 추진 방향에 대한 안내입니다. 각 시도 담당자분들을 비롯한 시군 보건소 사업 담당자 여러분께서 확인하셔야 할 예산 편성 등 구체적인 운영 방법과 대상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 대한 안내는 운영 현황 및 추진 안내 이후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안내에 앞서 간략하게 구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연간 운영 현황 및 사업 관리 방향 등에 대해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전반적인 추진 방향 등 사업 개요에 대한 안내입니다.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은 의료서비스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의료 공공성을 보완하기 위하여 의사와 의료인 중심의 원격 협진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범사업의 운영 목적은 앞서 말씀드린 기본 방향을 토대로 의료취약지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등과 같은 지역 보건의료기관을 거점으로 하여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의료서비스 제공 기반을 마련하고 이를 통해 의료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 사업의 법적 근거는 보건의료기본법 제사십사 조 보건의료 시범사업을 비롯하여 의료법 제삼십사 조를 근거로 의사와 의료인 간 원격 협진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궁극적 목표라고 할 수 있는 사업의 비전은 의료취약지 주민의 질병관리 강화 및 건강 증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질병을 관리하고자 하는 궁극적 목표가 건강 상태의 개선과 회복이라는 점에서 질병관리와 더불어 건강 증진을 포함한 목표를 비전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하여 세부적으로 세 가지 전략을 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 의료 적합 서비스 개발을 달성하고자 의료인 의료 지침을 운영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현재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 용역을 발주하여 세부 내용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업에서 참고할 수 있는 서비스 매뉴얼을 개발하고 서비스 담당자에게 배포하여 신규 서비스 제공자도 단계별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지속적인 우수사례 발굴과 공유를 통해 지역사회별 건강 문제를 인식하고 좋은 사례와 함께 어려운 점도 함께 나누며 사업 개선을 위한 기회로 만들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의료취약 지역에 대한 의료 안정망을 확보하고 지원하기 위하여 스마트 의료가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서비스 제공기관을 비롯하여 대상자를 확대하고자 합니다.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은 의사와 의료인 간 진행되는 스마트 의료사업으로 취약지역 환자 인근에서 지원 가능한 현지 보건의료기관이 필수적으로 필요함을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로 디지털 의료지원 시스템을 활용하는 협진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담당 기관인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지속적으로 시스템 기능을 개선하고 있으며 담당자의 사용 편의성 확보와 더불어 개인정보 보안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비와 통신을 통해 연결되는 사업인 관계로 서비스가 원활하게 제공될 수 있는 물리적 환경을 비롯하여 취약 지역에 대한 원활한 통신 연계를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의 업무 추진 체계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정책 기획 및 사업 총괄을 담당하고 있으며 시범사업 자문위원회는 시범사업 운영 방향에 대한 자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은 사업 운영 및 평가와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으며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시범사업에서 활용되는 플랫폼인 디지털 의료지원 시스템의 운영 및 평가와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도는 사업 기획 및 신청을 총괄 담당하며 시군 보건소에서 진행되는 사업 추진 관리의 총괄로서 시군을 지원하고 있고, 시군 보건소는 대상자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의 직접적인 수행을 비롯한 대상자 발굴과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연간 사업 추진 및 운영에 있어 보건소 담당자분들께서 확인하셔야 할 주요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은 단년도 계속사업으로 매년 사업 신청을 비롯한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사업 신청 안내는 매년 팔월과 구월 사이에 진행되며 이천이십일 년 사업 신청 시기 역시 금년도 구월 중 진행될 예정이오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중앙에서 문서를 통해 안내드린 사업 신청 서식을 확인하시고 차년도 계획과 예산을 각 시군 보건소에서 수립하신 뒤 각 관할 시도에서 해당 내용을 취합하여 보건복지부에 제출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보건소 사업 담당자분들께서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신 이후 예산의 세부 내역에 대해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확정 예산이 통보되기 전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사업 담당자들이 각 시군 담당자분들께 해당 과정에 대한 기술 지원을 하고 있으며, 문의처는 이천이십 년 시범사업 안내서 마지막 페이지에 담당자 업무에 따른 전화번호를 확인하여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예산이 확정된 이후 일월부터 사업 수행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신규 사업 추진 기간은 장비 지원 이후로 사업 시작 시기를 조정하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보건복지부를 비롯하여 한국건강증진개발원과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사업 수행을 지원하고 수행기관 애로사항을 파악하기 위해 연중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시기는 시행 전 각 사업 담당자분들에게 연락하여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찾아가는 교육 또는 사업 수행 점검과 지자체 현황에 맞는 사업 추진 논의가 필요하신 보건소는 기술 지원 기관에 요청하시면 즉시 의견을 수렴하여 현장을 지원하고 있으니 이 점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년 십일월 말경에는 디지털 의료지원 시스템을 기준으로 각 기관의 사업 수행 실적을 확인합니다. 이는 각종 포상 및 표창 등이 제공되는 성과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성과 관리에 대한 기술 지원을 위하여 개발원은 가급적 분기별로 시도 담당자분들께 각 보건소 수행 실적에 대해 환류하고 있으며 관할 시도 내 사업 수행을 총괄 관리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두 번째 장은 사업 수행기관의 운영 관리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시범사업 수행 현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현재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은 아홉 개 시도와 사십팔 개 시군 총 사백삼십칠 개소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시군이 참여하는 시도는 강원도로 총 열여섯 개 시군이 참여 중이며 경상남도는 창원시 마산, 거창군, 통영시 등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신규 진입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사업 참여 대상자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기준으로 전년 대비 다소 상승한 팔천구백육십 명이며 월 평균 협진 건수는 사천오백오십 건으로 전년 월 평균에 비해 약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업 수행 기관은 원격지 및 현지 기관을 합하여 전년도 사백십구 개소에서 이천이십 년 사백칠십삼 개소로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특히 전라남도와 경상남도에서 원격지 사업 참여 기관이 증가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기존에 사업을 수행하던 시군보건소에서 관할 보건소 내 지소들로 사업이 확대된 경우이며 경상남도는 새로운 시군이 사업에 참여하여 확대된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상 이천이십 년 사업 수행 현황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수행기관의 운영 및 관리 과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계획보고입니다. 시범사업을 수행하는 지자체 보건소 및 보건의료원은 연간 사업 운영의 세부 내용을 계획하여 보건복지부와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사회보장정보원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사업계획서에는 예산을 비롯하여 사업 대상자, 참여기관, 월 수행 목표 건수, 서비스 제공 인력, 월별 추진계획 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업 추진을 위하여 삼, 사분기 중 복지부에서 계획서 제출에 대해 통보하고 개발원에서 계획서 작성 및 사업 신청에 대해 추가적으로 설명할 예정입니다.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모든 실적은 디지털 의료지원 시스템을 통해 등록된 건수만 인정되며 실적 보고 결과는 매월 원격지 의료기관의 시범 수가를 지급하는 근거로 활용됩니다. 사업 담당자분들을 비롯하여 원격지에서 실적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매월 수행 건수가 누락 혹은 일 인당 최대 신청 한도를 초과하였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체적으로 운영되는 시스템을 활용하더라도 실적은 디지털 의료지원 시스템을 이용하여 추가적으로 보고하여야 실적으로 인정됨을 알려드립니다. 정산보고는 회계연도 종료 시 보건복지부에 제출해야 하는 사항으로 다음해 이월 십오일 이전에 제출하셔야 하는 사항이니 담당자분들께서는 기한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안내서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으로 사업 수행기관의 연중 체계적 관리를 위하여 성과관리와 서비스 제공자에 대한 교육, 모니터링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각 시군 보건소는 관할 지역 내 관리가 필요한 취약인구와 미충족 의료수요 등에 대해 자체적으로 진단하고 계획 보고 시 자체적으로 목표를 수립하여 제출합니다. 이를 연중 관리하여 지역 주민에 대한 의료 안전망을 강화하고 질환 관리 목표를 얼마나 달성하였는지를 확인하여 성과를 관리해야 합니다.
서비스 대상자에 대한 관리 지원으로 중앙에서 제공자 자격에 따른 교육과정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이와 관련하여 서비스 표준화 연구를 우선 진행한 뒤 도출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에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지자체 수행기관의 사업 운영 적절성을 확인하고 현장 의견을 직접 수렴하고 조치하기 위한 수행기관 모니터링이 연중 실시됩니다. 모니터링은 기술 지원을 제공하는 한국건강증진개발원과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이 지자체 필요에 따라 방문하게 됩니다. 안내하였던 세 가지 운영 및 관리 방안은 이천이십 년 새롭게 안내서에 추가된 내용이며 올해 초에 이에 대해 안내하고 실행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대응으로 보건소 업무가 예년과 달라진 부분이 다수 존재하여 현장 상황을 감안하여 탄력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성과관리 및 평가는 보건소 업무가 정상화되는 과정을 고려하여 적용할 예정이며 금년도 개발원에서 진행하는 우수기관 및 우수 수행자 평가는 공모전 등을 통한 정성평가로 추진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 년 진행 중인 사업수행 지원사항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현재 서비스 제공 가이드라인과 사례관리 매뉴얼을 제작 중입니다. 서비스 제공 가이드라인은 협진 단계별 수행 방법뿐 아니라 취약지역 내 다빈도 질환에 대한 관리 방안을 포함하여 신규 서비스 제공자도 바로 활용 가능하도록 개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대상자 관리에 참고 가능한 케이스별 매뉴얼을 제작 중입니다. 이를 위하여 타 지역과 다른 의료 취약 지역 의료자원 및 환경에 적합한 서비스 내용을 개발하고 업무를 표준화하는 과정을 우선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현재 학술 용역을 통해 개발을 추진 중에 있으며 일 차적으로 연중 개발한 이후 의료계 전문가를 비롯한 실무자 검토를 통해 차년도 적용 및 배포 예정입니다. 이러한 표준 서비스와 가이드라인 그리고 매뉴얼 개발을 위하여 현업에서 서비스를 제공 중인 담당자분들에게 조사와 인터뷰 요청이 지속될 예정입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원활한 사업 운영과 품질 향상을 위하여 담당자 여러분의 협조를 각별히 요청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의료취약지 의료지원 시범사업의 운영 현황 및 추진사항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